빛이라서 있어요. 우리가 본래 빛이라서 환한 빛이니까 제가 저 동화사 그게 토굴에 있을 때 뭐 대낮보다 더 환히 토굴에서 봤을 때 엄청 밝은 이런 상태도 경험을 했는데 우리 빛이니까 당연하게 환한 거예요. 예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불의 촉수가 있어요. 50촉, 100촉 하듯이. 그래서 밝기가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죠. 그래서 예, 저희 아버님이 이제 제가 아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살아생전에는 제가 아무리 안다 해도 아버님 공부를 많이 하셨으니까 <laughs> 제 말을 깊이 새겨 들으려고 하지 않았었죠. 그렇게 하면 그냥 듣기만 하더라도 했지만 별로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상태가 많아요. 왜냐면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라. 그런데 이제 공부하고 다르게 그 지식이나 책으로나 표현하는 이런 거 다르게 몸에서 나오는 이 빛은 그냥 보이는 거라서 어찌 할 수가 없어요. 그 말로서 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게 돌아가셔서 보니까 보이니까 아시게 된 거죠. 그래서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빛을 보고 다 영혼들이 어서 여기 지금 다 공부하러 오시는 거거든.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빛인 줄. 그래서 일곱 번째 단계에 가면 몸의 존재와 하나가 되어 뚜렷이 빛만 보이는 단계, 요까지가 7단계거든요. 7단계 가면 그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됩니다. 그래서 관 10단계 정확히 여러분 알고 있어야 자기 체크를 할 수 있어요. 매우 중요하니까. 그래서 얘가 이분이 그 관 공부를 여러분들 다시 또 되새겨서 기도할 때마다 매일 아침에 기도할 때 이걸 꼭 한 번씩 하시라고. 여러분이 공부 중에서 자기 체크하는 이런 거는 기도 축원문도 중요하지만 자신을 위해서 꼭 이렇게 매일 하시라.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외워놓은 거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더 기억에 잘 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반복을 계속 해 주셔야 돼요. 그 전에 외워놨는데 또 한동안 안 했더만 또 기억이 안 나네 이러잖아요. 그래서 공부에서 철칙이 뭐냐면 그 시간 투자한 게 아까워서라도 다시는 기억에서 뭐 이렇게 희미하거나 어둡지 않도록 계속 반복해서 이게 다 세포에 새기고 자동으로 툭 나오기까지 해주시면 자리가 잡힙니다. 덕분입니다.